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범한 퓨어셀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연료전지 회사입니다. 수소연료전지를 만드는 회사고, 특히나 우리나라 그 잠수함, 장보고함, 이 장보고급 잠수함에 들어가는 이 수소연료전지는 이 회사가 독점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잠수함용 수소연료전지가 주력 회사이긴 한데요. 근데 하지만 이 잠수함이라는 게 매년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이 건물용 그리고 또 수소 충전소 이런 쪽에다가 또 집중을 하면서 이 수소 충전소 건설에서도 꽤 괜찮은 수익을 내고 있고, 건물용 그 수소연료전지 이쪽은 이 에너지원, 그러니까 건물 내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그런 쪽에 사용되는 건데, 이거는 좀 후발주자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쪽으로 해서 좀 수소연료전지 사업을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점점 넓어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제일 좋은 그 핑크 수소 해가지고 이때는 이제 그 가장 그 깨끗한 에너지를, 에너지로서 수소를 생산하는 것이고, 그 위로 갈수록 이 좀 나쁜, 좀 더러운 그런 그 수소라고 여겨지죠. 그래서 실제로 이 그레이 수소 같은 경우는 이걸로 생산되는 그 수소 같은 경우는 좀 이 친환경 에너지라는 인식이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그린 수소나 또 핑크 수소 쪽으로 이 수소를 생산하는 쪽을 좀 변경하려고 하고 있고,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수소가 됐던 간에 연료전지 쪽, 이렇게 생산된 수소를 갖고 연료전지 쪽에 이 연료전지를 통해서 전기를 발전시키는데요. 이 전기를 발생시키는 게 연료전지 발전소가 있고, 또 건물 내에 이러한 그 연료전지를 선, 그 설치를 해서 건물 내에서 필요한 전기를 직접 이 연료전지 발전을 통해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금 이 범한퓨얼셀이 납품하고 있는 한국 그 해군용 이 잠수함, 장보고급 잠수함에 들어가는 연료전지, 이거는 획기적으로 이 그 우리나라 그 장보고급 잠수함의 그 잠수에서의 그 활동 범위를 획기적으로 늘려주는 그런 에너지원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재래식 잠수함 중에 한국의 잠수함이 그 우수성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고, 이런 걸 배경으로 해서 캐나다 그 잠수함 프로젝트에 우리 이제 한화오션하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같이 컨소시엄을 이뤄서 이제 try를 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최근 들어서는 이 미국 쪽에서도 이제 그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지금 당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어떤 에너지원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게 이런 가스터빈 발전소나 아니면 그 이 에스엠알에서 소형 모듈러 원전 이런 것들이 이제 대두되고 있지만 이것들을 실제로 만들어서 에너지를 발전시키는데 최소한 일 년 내지는 특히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삼, 사 년 시간이 더 걸리는 그 시간이 좀 꽤 걸리는 그러한 건설하는 데 있어서 그 수요되는 시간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지금 당장 에이아이 데이터, 데이터 센터는 지으면 바로 한 일 년 만에 건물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서버들을 설치하고 그래서 일 년 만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세-, 만들어지는데 그 에너지원이 실제로 좀 그 당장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그 연료전지를 투입을 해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원으로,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옥상에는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긴 하지만 그것만 갖고는 하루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연료전지를 투입하고 이에스에스를 그 설치하고 하는 등을 통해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건물용 연료전지가 이제 그 이 범한 퓨얼셀도 후발주자로 참여했는데 이 부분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잠수함용 연료전지가 주력인데 지금 범한 퓨얼셀의 지금 주력은 이 잠수함용 연료전지인데 이거는 방위산업이다 보니 정부에서 그 해군에다가 이 잠수함을 발주를 해줘야만 매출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발주가 없으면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민수용으로 건물용 연료전지와 수소 충전소 사업을 하고 있고, 특히나 수소 충전소 사업은 최근 들어 다시 한번 이 수소에 대한 드라이브를 현대차가 걸면서 이 수소 충전소가 또 이제 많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에스케이그룹도 그렇고 기존의 주유소를 이 수소 충전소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작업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건물용 연료전지는 앞에 설명했듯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주 에너지원으로 이 건물용 연료전지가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수소모빌리티 전 사이클 확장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삼십 년에는 매출 사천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범한퓨얼셀이 지금 이 잠수함에 그 설치된 그 수소연료전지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 수소 스테이션, 그 다음에 건물용, 그 다음에 자동차용, 그 다음에 나중엔 선박용까지 이렇게 성, 발전을 해가는 이 로드샵, 그러니까 로드맵을 이 완성을 시켜놓고 있는 것이죠. 범한산업은 수, 뭐 수소 압축기나 공기 압축기, 특히 공기 압축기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 범한산업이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결국은 수소산업 쪽으로 간 것이지요. 그래서 특히나 그 계열사인 범한퓨얼셀 전체 지분의 오십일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이 범한퓨얼셀이 수소연료전지와 수소 충전소를 만들고 또 요번에 이 수소연료전지를 이 잠수함뿐만 아니라 건물용, 건물에서 충, 건물에서 발전용 그 수소연료전지를 넣으면서 이 회사도 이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주 에너지원으로 각광받게 된 것이죠. 자, 요번 상반기 실적을 보면 전체 매출액의 육십사 퍼센트가 연료전지에 발생하고 있고 수소 충전소는 아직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잠수함 연료전지, 수소연료전지를 독점 납품하는 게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국내 추천소는 충전소, 수소 충전소는 약 삼십 군데 정도를 수주해서 그중에 스물두 곳을 이미 완성을 했고, 요번에 신규로 이제 에스케이그룹으로부터 한 여덟 개 정도를 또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료전지 보시게 되면 지금 당장 수주해 놓은 것만 팔백칠십이억 정도 되지만 이 수주한 것은 이 장보고 잠수함을 만들어야만 거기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수주만 해놓고 아직 그 잠수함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납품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수소 충전소가 그 사이 빈 공간 그 시기에 이 수주를 해서 납품을 하면서 매출을 일으켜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병암, 어, 범한퓨얼셀은 방위사업청 산하에서 국방기술진흥용으로 해서 수출용 잠수함용 연-, 연료전지 모듈 개발, 그 개조 개발에 이 국책과제로 선정돼서 이제 국가 과제비를 또 받게 됐죠. 그래서 올 상반기 실적을 보면 백칠십오억으로 매출 외형은 늘었지만 영업은, 영업이익은 팔억대로 줄어들었고 당기 순손실은 오억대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규모의 경제가 겨우 뭐 달성할 정도고 영업이 겨우 내는 정도이기 때문에 아직은 규모를 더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최대주주 아까 범한산업이라고 했는데요. 이쪽이 오십일 점 삼육 퍼센트 갖고 있고 특수관계 다 포함해서 오십일 점 사칠 퍼센트의 최대 지분이라 뭐 경영권은 굉장히 안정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신규로 수주한 게 에스케이 플러그 하이버스라는 데인데요. 여기서 이제 액화 수소 충전소 여덟 개소를 그 이 수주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예전으로 치면 주유소, 수소를 충전할 수 있는 수소 스테이션을 말하는 건데요. 이걸 여덟 군데를 이제 발주를 받으면서 이게 액수가 꽤 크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계약금 받고 하는 걸로 해서 매출이 꽤 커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면에서 범한퓨얼셀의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죠. 그리고 요번에 최근 들어서 오픈에이아이하고 오라클이 사십삼 조, 그 사십삼 조 투자하는 미 데이터 센터에 사 점 오 기가와트로 이제 에너지를 공급하는 이런 그 계약을 맺었는데 여기에 그 고체연료 전지가 사용이 됩니다. 이게 왜냐면 지금 당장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주 에너지원으로 태양광, 옥상에 있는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고 또 에스엠알을 건설해서 에스엠알로부터 안정적인 전기를 공급받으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안정적으로 고-, 전기가 공급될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이 에스엠알을 건설하는데 미니멈 한 오 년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그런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앞에 설명드렸듯이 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거 한 일 년이면 만듭니다. 일 년이면 건물 다 외형 만들고 그리고 또 그 안에다 서버까지 설치할 수 있는데 서버를 돌리려면 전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원으로 그 지하에다가 이 대규모로 고체연료 전지를 깔아놓는 것이죠. 그래서 직접 발전을 해서 전기를 공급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이에스에스도 같이 놓고 그다음에 태양광을 옥상에다 깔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에너지원을 확보를 해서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당장 돌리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픈에이아이하고 오라클의 이 계약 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용 사 점 오 기가와트는 굉장히 큰 규모입니다. 그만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연료 그 이 전기 소비량이 굉장히 큰 그런 장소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범한퓨얼셀은 상반기 실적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가들이 그 사이에 좀 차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주가도 좀 지지부진 흐름을 보였지만 요번에 오픈에이아이하고 오라클의 이 계약이 알려지면서 좀 주가가 최근 들어서 막 급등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현대차도 수소연료전지차를 다시 한번 이 드라이브를 걸면서 이 수소 스테이션에 대한 수요 이런 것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컨소시엄을 이뤄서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에 참여한다고 했고, 여기에 이제 최종 엔트리 멤버의 그 이름이 올랐다는 것 때문에 이 범한퓨얼셀은 한국형 그 잠수함에 이 수소연료전지를 독점으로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혜 기대감으로 주가가 최근에 좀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범한퓨얼셀에 대해, 퓨얼셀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호재성 재료들이 많고 실적 외형을 키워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이 범한퓨얼셀의 지금 현재 주가는 이제 상승을 출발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이 실적이 그 실제로 이제 반영이 되면 나름대로 이제 실적에 따른 주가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큰 종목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될 그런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